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육 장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육 장 말씀 이십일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있은지 일곱 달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독수자들을 불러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궤를 어떻게 할까? 그것을 어떻게 있는 곳으로 보낼 것인지 우리에게 가르치라.
그들이 이르되 이스라엘의 신의 궤를 보내려거든 거저 보내지 말고 그에게 속건제를 드려야 할지니라. 그리하면 병도 낫고 그의 손을 너희에게서 옮기지 아니하는 이유도 알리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무엇으로 그에게 드릴 속건제를 삼을까 하니 이르되 블레셋 사람의 뱅백의 수요대로 금 독종 다섯과 금 쥐 다섯.
그러므로 너희는 너희의 독한 종기의 형상과 땅을 해롭게 하는 쥐의 형상을 만들어 이스라엘 신께 영광을 돌리라. 그가 혹 그의 손을 너희와 너희의 신들과 너희 땅에서 가볍게 하실까 하노라.
애굽이라 바로가 그들의 마음을 강인하게 한 것 같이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겠느냐? 그가 그들 중에 재앙을 내린 후에 그들이 백성을 가게 함으로 백성이 떠나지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새 수레를 하나 만들고 멍에를 메어보지 아니한 젖나는 소 두 마리를 끌어다가 소의 수레를 메우고 그 송아지는 떼어 집으로 돌려보내고,
여호와의 궤를 가져다가 수레에 싣고 속건제로 드릴 금으로 만든 물건들은 상자에 담아 궤 곁에 두고 그것을 보내어 가게 하고
보고 있다가 만일 개가 그 본 지역길로 올라가서 벧세메스로 가면 이 큰 재앙은 그가 우리에게 내린 것이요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를 친 것이 그의 손이 아니요 우연히 당한 것인 줄 알리라 하니라.
그 사람들이 그같이 하여 젖나는 소 둘을 끌어다가 수레를 메우고 송아지들을 집에 가두고
여호와의 궤와 및 금지와 그들의 독종의 형상을 담은 상자를 수레 위에 실으니,
암소가 벧세메스의 길로 바로 행하여 대로로 가며 갈대에 후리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까지 따라가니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밀을 베다가 눈을 들어 궤를 보고 그 본 것을 기뻐하더니,
궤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 큰 돌 있는 곳에 이르러 불과 수레와 나무를 패고 그 암소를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리고.
레위인은 여호와의 궤와 그 궤와 함께 있는 큰 금 보물 담긴 상자를 내려다가 큰 돌 위에 두매 그날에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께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니라.
블레셋 다섯 방백이 이것을 보고 그날에 에그론으로 돌아가더라.
블레셋 사람이 여호와께 속건 제물로 드린 금 독종은 이러하니 아스돗을 위하여 하나요, 가사를 위하여 하나요, 아스글론을 위하여 하나요, 가드를 위하여 하나요, 에그론을 위하여 하나이며 드린 지 견고한 성읍에서부터 시골의 마을에까지 그리고 사람
들과 근집들은 견고한 성읍에서부터 시골의 마을까지 그리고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큰 돌에 이르기까지 다섯 방백들에게 속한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성읍들의 수세대로였더라. 그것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말에 오늘까지.
벧세메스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들여다본 까닭에 그들을 치사 오만 칠십 명을 죽이신지라. 여호와께서 백성을 쳐서 크게 살육하셨으므로 백성이 슬피 울었더라.
벧세메스 사람들이 이르되 이 거룩하신 하나님 여호와 앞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가 우리에게서 누구에게로 올라가시게 할까 하고.
같이 읽겠습니다. 전령들을 기럇 여아림 주민에게 보내어 이르되 블레셋 사람들이 여호와의 궤를 도로 가져왔으니 너희는 내려와서 그것을 너희에게로 옮겨가라. 아멘. 여호와의 궤라고 불리는 언약궤가 블레셋 땅에 칠 개월 동안 머물러 있었습니다. 칠 개월 동안 머물러 있는 블레셋 사람들의 생각과는 달리 그들에게 있어서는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보통 고대 근동에서의 어떤 전쟁은 그 사람들의 어떤 싸움이 아니라 신들의 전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이 나라가 이기면 그 나라 섬기는 신이 이겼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신을 가지고 와서 그 법궤를 다곤 신상에 놓은 겁니다. 우리가 이것을 이겼음을 확인하는 어떤 그런 자리였겠죠. 근데 그것은 그들의 착각이었습니다. 그 법궤가 옮겨지는 어떤 그 곳마다 하나님은 무섭게 그 성읍에 재앙을 내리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성읍의 고통 소리가 하늘에 사무쳤다라고까지 표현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은 고민에 빠진 거죠. 아, 이 언약궤를 어떻게 해야 되냐? 만약에 돌려준다면 어떻게 돌려보내줘야 되냐라고 고민했을 때 제사장과 점쟁이들은 그냥 돌려보내면 안 된다.
그들에게 속건제물을 바쳐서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래야 병도 낫고 그 신이 형벌을 거두어 간다라고 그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신에게 바칠 속건제물이 뭐냐 하면 금으로 만든 악성 종양 모양의 어, 금 다섯 개와 금으로 만든 지 모양의 다섯 개를 구체적으로 말하고 그것을 속건제물로 바쳐야 된다라고 알려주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속건제물에 대한 구체적인 지시뿐만 아니라 블레셋 제사장들이 뭐라고 이야기했냐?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출애굽할 때 애굽 왕이 계속 거절하고 말을 번복하자 그들에게 열 가지 재앙이 있었던 것처럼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언약궤를 돌려보는 과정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지시를 한 겁니다. 그래야만이 그 제사장 말대로 해야만이 그 재앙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는지 아니면 이것이 우연히 그냥 일어났는지에 대한 것을 정확하게 알 수 있다라고 그들이 시험해 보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언약궤를 돌려보내는 과정은 이러합니다. 새로 수레를 하나 만듭니다. 그리고 아직 멍에를 메어본 일이 없는 어미 두 소를 속건제물이 실린 그 수레를 끌게 합니다. 그런데 그 두 소 두 마리에게는 아직 젖을 떼지 못한 어린 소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태를 두고 난 다음에 그 소를 벧세메스로 향하게 하게 한 겁니다. 그럼 우리가 생각하기에 본능적으로 아직 젖을 못 뗐기 때문에 그 어미소가 수레를 맸지만 본능적으로 만약에 자기가 있는 새끼가 그곳으로 향하게 간다면 그것은 우연으로 된 것이고, 만약에 자신의 어떤 본능을 이겨면서까지 이 소가 벧세메스를 향한다면 그것은 분명히 하나님의 재앙일 것이다 라고 그들이 생각했던 것입니다. 결과는 어떠합니까? 십이 절에 나옵니다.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향하며 대로로 가며 갈 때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어미소는 새끼소가 있는 곳으로 가지 아니했고 벧세메스로 향해 갔습니다. 이것을 통하여서 이것이 바로 초자연적인 섭리임을 그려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떤 방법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모든 것을 운행해 가심을 세상 가운데 드러낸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도 이 벧세메스를 향하여 가는 이 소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주권을 생각하게 된 겁니다. 아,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하셨다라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때론 믿지 않는 사람들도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위대하심을 인정할 수밖에 없도록 눈에 선명히 보여주시기도 합니다. 절대 하나님께 실패란 없습니다. 우리는 이런 주님의 운행하심을 믿고 그분의 능력을 보며 현재의 자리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 가운데 때로는 어려운 환경이 찾아올 때마다 우리는 어떠합니까? 늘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차선으로 밀려집니다. 우리의 최선이 되어야 될 하나님께서 오히려 우리의 삶의 차선으로 여기며 그분의 어떤 섭리로 이끌어온 우리의 인생을 때로는 실패로 여기기도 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내가 이제까지 하나님을 잘 믿었는데 나에게 왜 이런 삶이 이루어집니까? 라고 불평과 원망을 습관처럼 내뱉기도 합니다. 여러분 꼭 명심하십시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때로는 돌아가는 일이 있고 시간이 늦어짐은 우리의 삶 가운데 있을지언정 결코 실패는 없습니다.
만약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를 바라보면서 야, 우리는 실패했다라고 생각한다면 그냥 그것은 어떤 내 자신의 실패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내 인생을 이끄시는 하나님의 실패로 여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믿는 백성에게는 절대로 실패는 없습니다. 실패같이 보이지만 거기에는 분명 하나님의 주권이 있습니다. 세상 사람도 그것을 인정하는 하나님의 역사와 운행하심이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두어야 되며 우리의 현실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그것을 바라보며 순종하며 우리의 걸음을 내디뎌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언약궤가 자신의 지역으로 들어오는 벧세메스 사람들은 너무 기뻐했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기뻐했다라는 요 단어는 단지 좋았다라는 정도가 아니라 온 마음으로 기뻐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꼭 전쟁에서 승리하고 왕이 돌아오는 것처럼 언약궤가 돌아오는 것을 온 마음을 다하여 기뻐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속에 또 다른 사건 하나가 벌어졌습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이 언약궤가 들어오는데 그 언약궤를 들여다본 이유로 말미암아 성경에는 오만 칠십 명이 죽었다라고 말합니다. 성경에 따라서 어떤 성경은 오만 칠십 명이 죽었다라고 표현되어 있는 성경도 있고 어떤 성경은 칠십 명이 죽었다라고 되어 있는 성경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만 앞에 갈로를 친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정확한 숫자를 정확하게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의견이 너무나 분분해서 그렇게 표기를 한 겁니다. 숫자가 어떠하든지 그것을 중요한 것이 아니라 결국은 언약궤를 들여다봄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하나님의 진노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민수기 사 장 이십 절을 새번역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함부로 성소 안으로 들어갔다가 순간적으로나마 거룩한 물건들을 보게 되어 죽는 일이 없게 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서 순간적으로 언약궤를 쳐다봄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거기서 죽어나오는 일이 없게 하여야 한다라고 그렇게 말씀되어야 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그들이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를 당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어떠해야 됩니까? 오히려 자신들을 정결케 하고 자신의 잘못을 빨리 인정해야 되는데 벧세메스 사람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야, 하나님의 진노가 임했다. 블레셋과 똑같이 우리에게도 진노가 임할지 모르니까 이 벧세메스의 사람들은 오히려 이 언약궤를 다른 데로 옮겨가려고 하는 회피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주님 앞에 설 때마다 주님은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하십니다. 우리 안에 뒤섞여 있는 죄책감, 죄에 대한 무력감, 그리고 죄를 지울 수밖에 없는 자기 자신의 어떤 합리화 등을 보여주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얼마나 흙 위에 지은 집처럼 견고하지 못한 세상을 무너지지 않을 반석처럼 여기고 살아가는 어리석은 존재인지를 다시 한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강함을 오늘 이 벧세메스로 옮겨지는 이 언약궤 이동 과정을 통하여서 우리는 다시 한번 바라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인생을 주관하고 계신다. 하나님을 믿는 백성에게는 절대 실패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시고 행여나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어떤 일들이 때로는 더뎌지고 때로는 어떤 돌아가는 그런 일들이 있을 때 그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자꾸 차선으로 여기며 내 자신의 힘으로 그것을 돌파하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하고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인도해 주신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말씀 앞에서 더욱더 거룩함을 가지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강함을 다시 한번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시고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기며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현희 권사님 선교 예물 드렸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걸어가는 인생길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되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행여나 우리 안에 있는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의 연약함을 다시 한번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인생의 주권자가 하나님이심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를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바라보고 오늘도 믿음으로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바라보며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인생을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고 늘 하나님께 시선을 떼지 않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현희 권사님 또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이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그곳에서도 하나님만을 잘 섬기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축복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 부탁 한번 더 드립니다. 토요일 날 비가 예상되어지는데 바자회가 있습니다. 하나님 날씨를 주장해 달라고 여러분 기도 부탁을 드립니다. 개인 기도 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내 생각에는 실패지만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실패가 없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블레셋의 칠 개월 동안의 언약궤 법궤를 통하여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그 법궤를 다시 한번 벧세메스로 돌리시는 하나님의 주권을 바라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